지난 목요일 오후에 사무엘이 그 학교 학교 끝나고 집에 오는 데그 어, 시간이었습니다. 어, 저는 제 오피스가 거라지입니다. 그래서 거라지 오피스에 있는데 아내가 갑자기 사색 이기 얼굴로 뛰어들어오면서 말합니다. Suddenly my wife came running into my r a office, her face frowned, and she said, 야뭐 뱀이 나왔어. Oh h there's i a snake. 그 어찌할 줄 모르는 두려움에 가득한 얼굴었습니다 Her face was filled with fear and a sense of helplessness. 저는 삽을 손에 쥐고 현장으로 갔습니다. I grabbed a shovel and headed over. 어 엄청나게 큰 뱀은 아니었습니다. It wasn't a huge snake. 그래도 뱀은 뱀이지 않습니까? But it was a snake. 어, 이미 두번 잡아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움직이지 못하게 하려고 머리 부분에서 약간 밑에 아래쪽을 우선 삽으로 꽉 눌러 줬습니다. 그래도 뱀이 이 잘리지 않고 너무 잔인한 표인가요리지 않고 버둥버둥거리더라 trouble is 그러던 중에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Then I remembered the word. 여자의 후손이 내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The woman's offspring will crush your head. Genesis 3:15. 그래서 연장을 하나 더 가져다가 뱀의 머리를 내려쳤습니다. Then I took another tool and struck the snake's head. 그리고 뱀은 죽었습니다. And finally the snake died. 그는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어, 물론 이 말씀이 뱀을 이렇게 죽이는 라 말씀은 아닙니다. Course, like 방금 인용한 이 논한 구절은 그리스도께서 사탄의 권세를 깨뜨리실 것에 대해 서 예고하시는 원시의 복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생각하면서 뱀을 완전히 죽일 수 있었기 때문에 그 말씀으로 인해서 감사했습니다. <목소리> 말씀이 생각나는 것도 복이고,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복입니다. blessing to remember the word in your situation it is a blessing to live by the word 어이 야고보서는요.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가 아닌 예수님의 형제죠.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The epistle of James was written not by Jesus' disciple James but by his brother James. 예수님의 제자 야고보 세배의 아들 야고보죠. 이분은 사도들 중에 첫 번째 순교자로서 헤롯에 의해서 이미 죽었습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은 사실 예수님의 공생의 기간 중에는 별로 그다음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Jesus did not show much his 오히려 조롱섞인 목소리를 내기도 하였죠. 그러나 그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보니 형제들은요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잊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런 야구부가요 초대 기독교의 첫 회의인 예수사렘 총회 4회의 1 5장에 나오는데요 이 총회 의자를 맡아서 이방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라는 이 의제를 통과시키기로 했습니다. James who was the chairman of the Jerusalem council the first meeting of the early Christians passed the agenda the gentiles could be saved through faith. 그런데 야고보가요. 생활이 상당히 강조되는 야고보서를 기록합니다. However James wrote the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라고 야고보서에서 가장 잘 알려진 구절이죠. 이방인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는다까지 통과시킨 예루살렘 총회 의장 야구부가왜 행함에 대해서 강조하게 되었을까요? James to chairman of the Jerusalem council who even passed the law that gentiles are saved by faith and by side works. 어, 초대교회 에는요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단순히 어떤 지적인 동의, 추상적인 이으로서 생각하는 그런 향이 있었습니다. The early church tended to think of faith as simply intellectual agreement on an abstract idea. 이믿음 이성 속에서만 머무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믿음을 삶에 실제로 가져오고자 하는 노력인 것이죠. 오늘 본문도 믿음을 삶으로 가져오게끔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도 믿음을 삶으로 가져오게끔 하는 그런 본문입니다. We s h o u l 읽어보겠습니다. l e 13. That's it. She is e r e e t h i t r o d a t e y t e n t t e u t o o o t t e l o t e o u i n g 고난 중에 있거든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나가야 아 됩니다. 즐거움이 있는 자, 그 즐거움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 돌며 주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범사의 주님을 인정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어, 의 때에는 그래도기그가 나옵니다 in times of comes out. 특별히 한국인들에게는 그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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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죠물한그릇 떠다 그고 그의 뒷마당에서 천지신명에게 빌던 조상들의 모습이 Whenever something happened, the image of our ancestors pouring out a bowl of water and praying to the spirit of heaven and earth in the backyard at night remains in our subconscious. So, prayer is a habit for Koreans. 그런 과거와는 달리 이제는 우리가 참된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고 제대로 믿고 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즐거울 때, 기쁠 때는 어떨까요? 잠시 아주 기뻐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 감사와 찬양을 잠깐 드리기는 하지만 그 시간 잠깐 지나가면 끝인 그런 경향이 좀 있습니다. We for a moment, 모든 것이 주님께 속해 있습니다. Um, everything belongs to the Lord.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지않으시면 떨어질 수가 없습니다. Not a single sparrow can fall without God's permission. 지금 우리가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다 주셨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감사하며 주님을 높이는 것이 바로 주님의 주권과 통치를 신뢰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목소리> 어, 요배의 경우에는요. 모든 재산을 다 잃고 자녀들을 다 잃었을 때 자녀들이 다 죽었는데도 그때도 주신자도 여호와시오 취하신자도 여호와시니 여호와께서 찬송 받으실지니라라고 고백합니다. 정말 모든 상황 중에서 주님을 인정한 인물이 바로 요빈인 것이죠. acknowledge the Lord in all circumstances 그렇게 저와 여러분이 모든 삶의 상황 중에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고 주님의 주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I pray that you and I may live r lives to acknowledge the Lord Jesus Christ in all circumstances. 14절 말씀 같이 읽어 보겠습니다. let us read verse 14. 같이 습니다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회의장들을할 것이요 그들이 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아멘. 어2 0년 전쯤이죠. 이 야고보서가 기록된 것이요. 당시 사람들에게 요즘 같은 의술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2000 years ago, o people have 어, 특히나, 이렇게 요즘에는 이렇게 몸을 절개하는 수술이 많이 있지만, 그 당시에는 이 절개하는 수술을 시도는 해봤다고 합니다. 근데 시도는 하는데, 수혈을 하는 그런 게 없으니까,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 절개하는 수술하면 대부분 환자가 다 사망했기 때문에, 그런 수술은 완전히 금기시 되었다고 합니다. 이 in in 어, 당시에는 식이요법으로 하는 치료가 가장 대표적인 치료였다고 합니다. Was the most 그리고 상처에 기름이나 포도주를 부었다고 하기도 합니다. It's also said that oil or wine was poured into wounds at the time. 예수님께서 진짜 이웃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비유하실 때 사마리아인이 그 강도 만난 자에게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싸매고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랍니다. When Jesus gives a parable of who a true neighbor is, he also s a y s that the Samaritan went to the man who had been robbed. And his wounds, pouring on oil and wine. 오늘 본문에서도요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해 기도하라고 말씀함을 죠 치료의 행위를 완전히 배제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병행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것에서 치료의 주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o 뭐, 의사가 훌륭한 사람이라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능력이 있어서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길 원하시기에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So the doctor is an excellent or the person praying is capable, but because God desires to heal. The sick are told to ask for the elders of the church. This means inviting them into their homes, sharing their illness and praying together. 이것은요 자신의 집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을 구하는 공간으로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This transforms their homes into spaces where they glorify God, acknowledge Him, and seek Him. 또 그러니까 궁극적으로는 공동체가 함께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Ultimately, it's the community praying together. 신앙은 분명히 개인의 것이지만 신앙 생활은 함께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함께 모여 성적이 되고 교회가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제목을 함께 나누며 또 함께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 치료의 역사를 우리 모든 성도님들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As you share your prayer requests and pray together, 우리 e u e x p e l e s r e verse 16. 절이있 읽어보겠습니다 e We are. We are. w 병 are. We are. We are. We are. The Bible speaks of several causes of illness. 먼저는 죄 때문입니다. First, it's because of sin. 아담의 범죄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즉 죄가 시작되었고 죽음이 시작되었습니다. Adam's sin l e d t the setting of our relationship with God, and then came death. 이병에 된다라는 것은요, 인간이 죄인이라는 존재를 깨달으며, 언젠가는 죽음에 이른다는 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사실입니다그러나 성경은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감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And bore our sicknesses. 죄의 권세를 깨뜨리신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치유하시는 주님이십니다. 또한 질병의 원인에는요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 하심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장에 보면요 날 때부터 매님 된 자, 소경 된 자를 제자들이 보았을 때, 그가 누구의 죄 때문에 맹인으로 태어났습니까?라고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9, blind, asks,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원하는 누구 죄 때문에 그 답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시라고말씀하니다 Jesus answers, "This is so that the works of God may be displayed." 그리고는 침을 뱉어서 진을 일겨서 그 매니네 눈에 바르시고 실로암 목방 가서 씻고 오라시네 그가 가서 씻으니까 어떻게 되니까 밝은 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Then he makes mud, puts it on the man's eyes, and tells him to go and wash in the pool of Siloam. The man goes and washes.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은 하나님 이십니다. 출애굽 15장 26절에서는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의 주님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 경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Rapha, the Lord of healing. 그런데 또 기도해도 낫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But there are cases where prayer doesn't heal. 기도함으로 치료하고 죽은 자도 살리게 한 바구 그런데 적자 자신의 질병으로 고생 합니다. 그는 자신의 질병이 치유되기를 간절히 구했으나 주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내 은혜가 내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데서 온전하여 지리라 말씀하십니다. 바울의 for for 병은 끝내 치유되지 않습니다. Paul's illness was never healed. 그런데 바울이 기뻐합니까 아니면 좌절합니까? Is 그는 크게 기뻐합니다. He is 비록 병은 낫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에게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자신에게 머물기 때문인 것입니다. 부양 생명에서요 수많은 이적을 보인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입니다. 술행 여인의 죽은 아이를 살리고 아들이죠 독이 든또 국에 독을 사라지게 하는 거라고. 보리떡 20개로 100명을 먹게 하고 또 나만의 문두병을 치료하기도 하고 아랍 군대가 둘러싸는데 그 아랍 군대의 돈을 멀게 했던 그런 엘리사입니다. He name of his leprosy and struck blindness in the aramean army but elijah who performed such miraculous deeds died of illness 어떤 병은 죄와 관련이 있고 어떤 병은 죄와 무관하고 어떤 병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고 어떤 병은 끝까지 낫지 않고 하나님의 의제가 되며 어떤 사람은 최적인 사람인데도 병으로 죽기도 합니다. Some illnesses are related to sin, some are not. Some are for the glory of God, some are blessing even if they are not completely cured, and some people die from illness even though they are miracle workers. 그러므로 병이 낫거나 낫지 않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주권과 그분의 행하심을 인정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Therefore, more important than whether or not a disease is healed is the faith that acknowledges God's sovereignty and His actions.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그것이 믿음이 되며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될수 있겠습니까? if we do not acknowledge god's sovereignty, how can it be faith or even faith in god? i pray that you will live a life of surrendering your faith to the lord. the bible encourages us to continue praying. 1 7절에 보면요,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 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우리와 똑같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특별한 그 능력에 의해 임하시 것이지 엘리야가 특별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가 그러니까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내리신 가뭄으로 허덕이던 그 이스라엘 괴로움에 허덕이던 그곳에 3년 6개월간 멈췄던 피를 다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고 When he knelt earnestly in the prayer, God sent rain, which had been withheld for three and a half years, to a place where everyone was suffering from a drought. 애니아가요, of course, when God said it would rain again, Elijah moved and prayed. And his prayer was answered. 무릎 굽고 관절에 기도할 때 비가 올 것이라는 대해서 일곱 번씩 저해가 쪽을 왔다 갔다 바라보면서 결국에는 확인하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다가 기도하고 비가 온 것입니다. He looked toward the shore seven times, confirming that it would rain, and prayed and prayed again. 말씀을 의지하면서 기도한 것이죠. In other words, he prayed based on God's word. 그러한 기도는 내가 바라는 것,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그런 주술적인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주술적인 기도는요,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기도입니다. 마이용는 그런 기 기도는요, 니다마님을이을이용하려 하는 기도입니니다마술이용기도 Lord nature will be done. 말씀하시면서 지금 엘리야의 비유를 가져왔습니다. The epistle of James says the prayer of a righteous person has great power and effect and the text then the parable of Elijah. 그러다서는 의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기도하는 자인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1절 말씀 읽어 볼까요? Let us read John 1, verse 1. 같이 읽겠습니다. 시이이죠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말씀을 의지하는 기도는요. 단순히 우리에게 정답을 주는 어떤 그 부정과 같은 그런 구정이 아닙니다 말씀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인정하며 주님의 주권 앞에 무릎 꿇고 주의 통치를 인정하며 주님 앞에 살기를 바라는 간절한 간구인 것입니다 It is a prayer that acknowledges that the world is God, who lives before His sovereignty, but acknowledges His rule and earnestly desires to live before Him. 때, 그 만드시오며, 마우시며, Even when we pray the Lord's Prayer, it begins with Our Father in Heaven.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 삶으로 가져오는 것이 먼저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잠언 3장 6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Let us read Proverbs 3 verse 6. 같이 있습니다. 시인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다. 그리하면내일 길을 지구하시느라 아멘 범사는요 모든 일 일상의 모든 상황 예외가 없는 모든 경우입니다. 좋은 일, 나쁜 일, 편할 때, 힘들 때 사람이 보기에 이해가 안 되는 상황까지 포함한 모든 삶의 영역입니다. best i m e s easy times, difficult times and even situations that seem incomprehensible to human to 모든 상황 속에서 예수를 구주로 고백하며 주님을 향한 믿음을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e m b r a i n g Jesus as Lord in all circumstances and placing our faith in him 어, 사람의 인생 전체를 설명하는 가장 중요한 것 기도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Center of life describes the entirety of human life. 기쁨, 분노, 슬픔, 즐거움이죠. 희로애이요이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 믿음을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In all these situations, joy, anger, sorrow and pleasure, we must place our faith in the Lord. 고난할 때 기도하고 즐거울 때 찬송하며 주님을 들 우리 삶으로 오셔 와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 삶의 아주 깊은 영역에까지도 믿음을 가져올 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응답받는 그 기도, 주로 말이 아 승리하는 삶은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며 있습니다 <laughs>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께서 주시는 충만한 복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 예수 크리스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laughs> 기도하겠습니다 레나스 프레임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주께 속해 있음을 늘 기억케 하시며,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모든 것이 주님의 손에 있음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고난 중에도 기쁨 중에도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의 주권을 인정하고 주를 높이며 주의 인도하심 속에 즐거이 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안에 있는 것이 고귀임을 더욱 더 고백하며 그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Lord, we thank you. We give thanks and praise and glory f o the amazing grace and love you have poured out upon us. Help us always remember that we belong to you. And let us know deeply that you are with us and that all things are in your hands. Whether in times of suffering or in times of joy, make us a people who praise and pray, who acknowledge your sovereignty, who exalt your name, and who gladly dwell under your guidance. Help us confess even more that being in you is true blessing and grant that we may full enjoy that blessing. In Jesus' name we pray. Amen. Amen.